안녕하세요. 아랑아주 창업 특강의 권중근입니다. 오늘부터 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조금 특이하게 정했는데요. 요런 제목입니다. 이게 카메라에 비치니까 거꾸로 보여서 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 순두부 찌개가 최고야. 재밌는 제목이죠? 당신 순두부찌개가 최고야. 예. 이 제목은 재밌기만 하지는 않습니다. 아, 저는 이제 요식업을, 일반 음식점을 하는 사람이니까 아무래도 제가 드는 사례는 <clears throat> 이 요식업, 음식업을 많이 사례로 들 수밖에 없는데요. 어, 이 다른, 다른 분야의 소상공인들이시라면 이, 이 음식이라는 것을 어, 지금 매진하시는 그 메인 아이템하고 같은 맥락으로 놓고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음식에서의 맛이라 그러면 어, 그것이 아니라 어떤 다른 제품을 취급하시는 분이라면 어, 음식의 맛이면 그 제품에서 품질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매치시켜 나가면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럼 오늘의 제목을 왜 당신 순두부찌개가 최고야 라고 졌냐면요. 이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빠지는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아, 그건 뭐냐면 모든 사람이 다 그렇죠. 뭐 잔소리 듣고, 그 다음에 비판하는 얘기 듣고, 그 다음에 좋은 얘기보다는 나쁜 얘기 듣고, 장점보다는 단점을 이렇게 들어서 기분 좋은 사람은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러면 오히려 그 사람이 좀 이상한 사람이겠죠. 그런데요, <clears throat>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이나 이미 창업하셔서 사업을 영위하시는 분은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어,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은 쓴소리를 일부러라도 찾아서 들으셔야 됩니다. 아, 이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쓴소리를 해주시는 분들을 일부러라도 나의 스승으로 모셔야 됩니다. 아, 뭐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 사람이 다 그렇겠죠. 그렇죠? 남의 일에 대해서 큰 관심도 없을 뿐만 아니라 또 남의 일에 대해서 그러면 기왕이면 좋게 표현해 주지, 뭐 내가 나쁜 얘기해서 단점 얘기해서 서로 뭐 척지고 원수질 일 있겠냐, 뭐 보통들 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그 어떤 가까운 사이라거나 아니면 내가 특별하게 야 정말로 객관적인 사실을 좀 나한테 알려주라 하는 어떤 그런 분위기를 만들지 않으면 잘 쓴 소리들, 나쁜 소리들 잘 안 합니다. 그런데요, 창업을 하시는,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한테는 달콤한 소리보다는 쓴 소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건 일부러라도 돈 싸들고라도 찾아다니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만의 함정에 빠져버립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턱도 없는 제품을 갖고 택도 없는 음식 맛을 갖고 음식점을 차리고 제품을 취급해서 돈을 벌겠다라는 허황된 생각에 빠지는 것이 아주 다반사입니다. 어, 저는 뭐 그 인사 말씀에서도 인사방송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음식업이랑 음식업이라는 업종과는 굉장히 그 긴밀한 그 관계가 있는 아니, 그 인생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의도에서 그 한 십 년 이상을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럼 여의도는 정말 음식점이 천지입니다. 점심때 되면 뭐 정말 대박집 같은 경우는 인산인해를 이루죠. 그런데 그런 집들만 있나? 그렇지 않습니다. 가보면 파리 날리는 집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집들을 보면 저는 마음이 이렇게 짠해요. 짠하고 마음이 안 좋아서 어, 아, 머리, 뭐 동료들하고 함께 식사를 할 때라면 모르겠는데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제 제 머릿속에다가 마음속에 찜을 해놓죠. 아, 참 저 음식점 사장님 마음은 어떨까? 아, 저희 가서 한번 팔아드려야지 하고 이제 그 음식점을 일부러 어, 다른 교회에 시간을 내서 갑니다. 사실은 가면서 별로 기대하지 않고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니다. 어, 어떤 집안의 이력이라 제 개인사 때문에 가서 음식을 먹어보면 어, 뭐 나쁜 말하고 나오질 않죠. 근데 음식을 먹고 나오면 열의 아홉은 역시 또 이러, 역시 또 이렇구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너무너무 맛이 없습니다. 깜짝 놀랄 만큼 맛이 없습니다. 어떻게 이 음식의 맛을 갖고 음식점을 차릴 생각을 했는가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맛을 갖고 음식점을 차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있죠? 남대문 시장 쪽이나 어떤 세, 이, 지금은 이제 없어졌지만 세운상가 이 종로, 종로통에 가보면 아직도 좌판을 놓고서 이렇게 공산품들을 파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혹은 중소기업 제품 전용관 같은 데를 가보면 음식 맛없는 거하고 똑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제품을 만들어서 팔려고 했지? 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가장 극단적인 것은요, 왜 요즘은 많이 없어졌지만 지하철에서 가다 보면, 지하철 타고 가다 보면 잡상인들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그 잡상인들이 이렇게 큰 박스에다가 완전히 망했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뭐 두 개에 얼마 뭐 해갖고서 이렇게 떨이식으로 이렇게 파, 파시잖아요. 그런 제품을 저는 사실은, 어 제가 필요로 하는 아이 제품이 있으면 저는 삽니다. 왠지 마음이 좀 짠해서 삽니다. 사서 그것을 보면 열에 아홉 열은 아, 이, 역시 아, 또 이렇구나 하고 깜짝 놀랄 만큼 그 수준 낮은 제품의 질 때문에 아주 실망하게 되죠. 음식점도 똑같습니다. 제가 오늘의 제목을 여보, 당신 순두부가 최고야 라고 왜 제목을 졌냐면요. 음식점을 차리시는 분들 중에 사실은 음식점 하나, 아무리 뭐 평수가 뭐 열 평 내외, 다섯 평 내외의 음식점이라고 할지라도요, 하여간에 자영업자, 소상공인으로 뭘 차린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보증금, 인테리어, 뭐 인테리어 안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 기본 설비, 뭐, 뭐 해갖고 아무리 안 들어도 삼천에서 오천만 원은 그냥 깨져나갑니다. 사실 그 돈 저희들한테 만만치 않은 돈입니다. 그렇게 또 때로는요, 굉장히 알토란 같은 돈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남편 퇴직금이라든가, 혹은 뭐 정말 알뜰살뜰하게 저축해서 모은 그 적금이라든가, 절대로 잃어버리면 안 되는, 절대로 손해보면 안 되는 그 알토란 같은 피와 땀이 서려 있는 그 돈을 갖고 자영업을 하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차리는 가게가 너무 기본적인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품으로 따지면 품질이, 음식으로 따지면 깜짝 놀랄 만큼 맛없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분들하고 이렇게 상담을 해보고 그런 분들에 대해서 알아보면, 본인이 예를 들어 순두부찌개, 순두부찌개를 전문으로 하는 가게라고 하면요, 그 맛에 대해서 품평을 받은 사람들이 의외로 너무 적습니다. 남편 혹은 가족, 남편 외의 가족, 혹은 친한 친구, 혹은 옆집 아줌마, 혹은 뭐 아는 지인, 부모님, 뭐 해갖고 이 숫자를 꼽아봐도요, 몇 명, 몇십 명 안 되는 사람들의 평가를 받고 떡하니 가게를 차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남편이 여보, 당신 순두부는 정말 최고야. 이 순두부를 누가 안 사 먹겠어? 이거 누구나 다 먹어. 당신 분명히 대박 날 거야. 옆집 아줌마가 아유, 순이 엄마, 순이 엄마 순두부찌개 진짜 맛있어. 그거 되면 대박이야, 대박. 뭐 친구들이 어이, 너 음식 솜씨 좋지. 어? 그러니까 야, 그거 너 염려 말고 차려. 그러면 진짜 너 성공할 거야. 그런데요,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결과는 너무나 초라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렇죠? 그분이 생각하는, 그분이 내는 맛이 객관적으로 경쟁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나 가족도 맛있어하고 그들이 뭐 거짓, 거짓말로 맛있다 그러겠어요? 그건 아닐 거예요. 맛있게 먹으니까 맛있으니까 맛있다 그러겠죠. 뭐 기분 단순히 뭐 만들어주는 사람 기분 좋게 하라고 매번 그렇게 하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이제 장사를 하려고 하는 입장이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냉정하게, 조금이라도 더 객관적으로 보려고 하는데, 그런데도 왜 그것이 일반으로, 일반 대중, 불특정 다수의 많은 이들을 상대로 해서 장사를 할 때는 그 품질이, 그 맛이 먹히지 않는 걸까요? 왜 경쟁력이 없는 걸까요? 분명히 충분히 이웃으로부터, 친구로부터, 가족으로부터 좋은 얘기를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시장에 나와서 가게를 열고 진짜 돈을 받고 소비자들에게 팔기 시작할 때 너무나도 뼈저린, 너무나도 뼈아픈 실패를 맛보게 될까요? 왜, 왜 그 경쟁력이 없는 맛이라는 것을 이전에는 몰랐는데 일단 가게를 열어보면 그때서야 그 맛이 깜짝 놀랄 만큼 별 볼 일 없는 맛이었다라는 것을 왜 뒤늦게 알게 될까요? 그것이 바로 맛의 수준 때문에 그렇습니다. 맛의 레벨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십 분이 지나서요. 여보, 당신 순두부찌개가 최고야. 아유, 순이 엄마, 당신 순이 엄마 순두부찌개 최고야. 이거 무조건 대박이야. 아유, 얘야, 네 순두부찌개를 안 사 먹고 누구 걸 사 먹겠니? 엄마, 엄마 순두부찌개면 정말로 이거 끝, 끝나요. 다 평정할 거예요. 라는 수명의 수십 명의 얘기를 듣고 음식점 차렸다가 한마디로 말해서 그 알토란 같은 귀한 돈 다 떨어먹어버리는 그 원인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맛의 레벨, 맛의 수준이라는 제목을 갖고 구체적으로 다시 부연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도 눌러주시면 제가 이게 부정기적으로 녹화하는 방송이라서, 어, 수신하시는데, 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물론 저도 도움이 되겠죠.
어, 이것으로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 어, 밤 열 시 사십 분에 진행한 아랑아주 창업교실의 본 강의 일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